데일리플루트 삼육오의 비제이입니다. 오늘은 플루트 입술 모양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합니다. 플루트 입술 대는 각도 잘 모르겠어요. 플룻을 직접 불 때 어떻게 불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이런 분들 계신가요? 그러면 구독 누르시고 좋아요 누르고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우선은요, 플룻을 불기 전에 이런 게 있습니다. 예, 이게 사운드 팩토리라는 건데요. 그냥 뭐, 뭐 그냥 쇠, 쇠로 돼 있고, 예, 동그랗고, 뭐 그런데 사실은 플룻이랑 구경이 똑같습니다. 예. 그래서 이것을 부는데 여기를 이렇게 막고요. 그냥 평소에 그냥 심심할 때마다 부는 거예요. 이렇게 빼서도 불고요. 그러면 어, 확실히 플룻에 초점을 맞추는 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. 그리고 자, 뒤에 이렇게 불어보면 플룻이 불리는 것처럼 살짝 굴리거든요. 근데 굴리면은 본인 입술이 그래도 좀 부드럽다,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자, 마지막으로 이 상태에서 헤드 조인트를 뺐어요. 그래서 body joint만 하고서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이렇게 연습을 다 끝낸 분들은, 자, 제가 헤드 가지고 놀기 이렇게 한 게 있잖아요. 그것처럼 이런 식으로 노는 것도, 그리고 새끼손가락을 새끼손가락을 넣어서 이렇게, 아니면 뭐 검지손가락을 넣어서 이렇게. 그러면 그게 여러분들 하시면서 소리가 바뀌는 것을 느끼게 되실 거예요. 자, 바로 여기서 출발입니다. 사실은 플룻을 불면 사실은 이상한 바람 소리가 나고 음정이 이상하게 플랫되고 샵되고 뭐 이런 분들이 있거든요. 자, 그러지 않기 위해서는 악기를 자꾸자꾸 갖고 놀 줄 알아야 됩니다. 아까 금방 했던 거 그냥 휙휙휙 지나갔지만 그 연습을 많이 하시기 바라고요. 자, 플룻을 붑니다. 자, 입술 모양이 어떻게 돼 있습니까? 입술 모양이 어떻게 됐는지 자세히 보셨어요? 자, 다시 한번. 가능하면 동그라미를 만들려고 노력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입술 모양이 이렇게 동그랗게 잘 돼야만 플룻 소리가 아름답게 날 수 있습니다. 근데 그걸 너무 이렇게 너무 좁혀버리거나 힘으로, 아니면 이렇게 양쪽 다른 쪽으로 가거나 하면 아무래도 텐션이 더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소리는 뭔가 어, 이렇게 못 이상한, 예, 못 살게 구는 그런 소리가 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그 부분을 주의하시길 바라고요. 입술을 갖다 대는 위치를 찾을 때는 사실 저희는 이렇게 배웠어요. 이렇게 하고 갖다 대. 잘 모르겠으면 이렇게 하라고 배웠어요. 근데 이것도 틀리지 않아요. 그런데 사실은 아랫 입술 밑에다가 이 느낌을 자꾸 자꾸 느끼시는 게 중요합니다. 그걸 느끼는 것이 사실 하루아침에 되는 건 아니거든요. 그런데 자꾸 자꾸 거울을 보시면서 한 소리 한 소리 내면서 연습을 하신다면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실 겁니다. 어, 그리고 중요한 것은요, 이렇게 한 상태에서 내 몸의 자세가 구부정하거나, 네, 아니면 뭐 이렇게 삐뚤어져 있거나 이렇게 하면 사실 소리가 올곧게 나가는 것은 포기하는 거거든요. 그러지 않게끔 여러분들이 노력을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이 정말 어, 잘 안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부분이지만 사실 저마저도 매일매일 고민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. 입술 모양, 그리고 입술의 위치, 그 다음에 어떻게 자세에 대한 이야기요.
자, 여러분들께서 플룻을 잘 하시면 저는 좋겠어요. 여러분들이 플룻을 잘하라고 제가 이런 영상을 찍어 올리는 건데요. 어, 모르겠어요. 여러분들이 이런 이런 궁금한 것들이 많으실 텐데, 어, 그냥 고맙습니다 하고 그냥 끝내버리면 솔직히 저희는 <clears throat> 제 입장에서 아, 아는구나 하고 다른 예, 내용을 갈 수밖에 없거든요. 그러지 마시고 다음 카페 데일리플루트 오셔서 질문 답변 게시판이 있습니다. 그 질문 답변 게시판에서 여러분들의 질문 많이 올려주시기 바라고요. 어, 그리고 시청 소감도 많이 받고 있습니다. 시청 소감을 어, 올려주신 분들 중에는 제가 또 추첨을 해가지고 어, 기프티콘, 예, 선정을 해가지고 예, 기프티콘 보내드리도록 할 거니까요. 여러분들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. 유튜브 댓글은 어, 뭐 가능하면 그냥 어, 많이 많이 달아주시되 막 너무 많은 질문을 여기다가 다시면 제가 사실은 좀 어려워요. 그러니까 다음 카페 데일리 플루트에서 자주자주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은 영상 이만 찍습니다. 감사합니다.